Steel Beasts at Start of Americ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미래 전력을 대표하는 전투함 2026년형 ROKS Jeju FF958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주력 호위함으로 개발된 최신 플랫폼이며 전세계 해군력의 흐름 속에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입지를 강화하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ROKS Jeju FF958은 울산급 배치 3 이후로 등장한 차세대 호위함으로서 기존 세대의 기술적 경험과 최신 해양 전투 환경에 맞춘 첨단 시스템을 융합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함정은 크기와 배수량에서 전통적인 호위함의 기준을 넘어서는 다목적 성능을 제공하며 대한민국의 해양 안보와 국제연합 작전에 있어 중심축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수량은 약 5,000톤급으로 추정되며 이는 원양 작전과 장기간의 임무 수행에 적합한 설계임을 보여줍니다. 길이는 135m에서 140m에 이르고 폭은 15m 이상으로 설계되어 안정적이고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추진 체계는 최신 가스터빈과 디젤 엔진을 혼합한 CODAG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최대 30노트 이상의 속력을 낼 수 있고 항속거리는 수천 해리에 달해 원양 작전에서의 지속성을 보장합니다. 이 함정의 무장체계는 현대 해군 전력의 요구를 충족하는 다층 방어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대공 방어 능력은 최신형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와 함께 한국형 중거리 대공 미사일 해궁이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수직 발사기 VLS를 통해 운용됩니다. 또한 해성 2 함대함 미사일이 탑재되어 적 수상함을 원거리에서 격파할 수 있고 근접 방어 체계로는 CIWS 근접 방어포가 장착되어 적의 미사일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잠 능력에서는 최신형 예인 소나와 선체 고정형 소나를 함께 탑재하여 수중 탐지 능력을 대폭 강화했으며 홍상어 대잠 로켓과 경어뢰 발사 시스템을 통해 잠수함 위협에 대응합니다. 더 나아가 해상작전 헬기를 탑재할 수 있는 격납고와 비행 갑판이 마련되어 있어 시호크와 같은 대잠 헬기를 운용하며 장거리 탐지와 타격 능력을 크게 확장합니다. 전자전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 함정은 최신 전자전 장비와 교란 시스템을 탑재하여 적의 레이더 탐지 및 미사일 유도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는 외형 전체에 반영되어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경사형 구조와 특수 도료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적외선 신호와 소음을 줄이는 엔진 설계가 포함되어 다차원적 은밀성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전장에서 탐지 회피 능력이 크게 향상되며 이는 생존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승조원 규모는 약 130에서 150명 정도로 예상되며 이는 기존 세대보다 줄어든 숫자입니다. 자동화와 디지털화가 대폭 강화되어 인력 부담이 줄었고 승조원의 생활 여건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내부 공간은 현대적이고 기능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장기 임무 중에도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투 정보실은 최신형 대형 디스플레이와 고성능 컴퓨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실시간 상황 인식 능력이 강화되었고 KNTDS 한국형 전술 데이터 링크와 연동되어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상황에 따른 빠른 대응과 무기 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ROKS Jeju FF-958의 전략적 의의는 단순한 전력 증강을 넘어섭니다. 이 함정은 한국 해군이 연안 방어 중심에서 벗어나 원양 해군으로 도약하기 위한 핵심 자산입니다. 동북아시아 해역에서의 힘의 균형을 유지할 뿐 아니라 국제연합 작전과 다국적 해양훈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함은 해상 초계 작전, 해상 차단 작전, 대양 항해 국제평화 유지 작전, 해상 인도적 지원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미국, 일본 동맹국과의 연합 작전에서도 호환성과 상호 운용성이 뛰어나 전술적 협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함정은 또한 첨단 정보전과 사이버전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체계가 강화되어 해킹이나 전자 공격에도 높은 저항력을 지니며 위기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기 체계와 센서 간의 융합이 극대화되어 복합 전장 환경에서 높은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21세기 해양 전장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ROKS Jeju FF-958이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종합 전투 시스템 플랫폼임을 보여줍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진전이 있습니다. 엔진 배출가스를 줄이고 소음을 최소화하는 설계가 적용되어 친환경적 요소가 강화되었으며 이는 국제해양 환경 규제에도 부합합니다. 동시에 전력 공급과 에너지 효율성이 높아 장기간 작전 수행에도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ROKS Jeju FF958은 실전 배치와 다양한 해군 훈련을 통해 성능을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함정의 도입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함을 넘어서 한국 해군의 전략적 패러다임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해군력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ROKS Jeju FF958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이고 강력한 해양 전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전투함은 미래 해양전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며 국가 안보와 국제평화 유지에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Steel Beasts at Start of America 채널은 앞으로도 전투함, 전투기, 잠수함, 전차 등 최신 무기와 방위 산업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